가정에서 나의 역할과 책임. 가정에서 나의 역할과 책임이 왜 중요할까요? 유튜브 검색창에서 수업자료 돼지책을 검색해 시청해보세요. 영상을 시청하고 다시 셋업TV 앞으로 와주세요. 엄마는 집을 떠나기 전 집에서 무엇을 했나요? 맞아요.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하고 설거지를 하고 계속 집안일을 했어요. 가족들은 왜 돼지가 되었을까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먹기만 해서 돼지가 된 건 아닐까요? 엄마가 다시 돌아오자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맞아요. 집안일을 돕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이 변하고 엄마의 표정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어두웠던 표정이 밝아졌어요. 우리는 왜 가정에서 나의 역할에 책임을 져야 할까요? 오늘은 가정에서 나의 역할과 책임이라는 주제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역할이 무엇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 역할은 일을 나누어 맡는 것을 말해요. 즉, 맡아서 하는 일이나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역할이라고 해요. 학생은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학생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이에요. 선생님은 학교에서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치는 것이 선생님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을 열심히 가르치는 것이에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 가지 못하고 있죠? 얼른 나아져서 학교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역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화면을 보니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네요. 여러분은 이 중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럼 이러한 역할들을 가정에서 가족들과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요? 유튜브 검색창에 집안일 엄마만의 일이 아니에요를 검색해 시청하고 소리네 가족이 어떤 방법으로 역할을 정하는지 알아보세요. 그리고 셋업TV로 다시 모여주세요. 소리네 가족은 어떻게 역할을 나눴나요? 역할을 정할 때는요. 먼저 우리 집에 필요한 것들을 적어요.
그리고 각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역할을 나눠요. 만약 스스로 나누는 게 어렵다면 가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역할이 겹친다면 같이 할지 그중 한 명이 할지를 결정해요. 그런데 역할은요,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을 고르면 좋아요. 이제 책임에 대해 알아볼게요. 책임이란 맡아서 해야 할 임무나 의무예요. 그래서 책임을 다한다는 것은 내가 하기로 약속한 것을 끝까지 하는 것을 말해요. 역할에 책임을 다하면 어떻게 될까요? 청소를 하면 집안이 깨끗해지고, 요리를 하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세탁을 하면 깨끗한 옷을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가족들이 역할에 책임을 다하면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역할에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청소를 하지 않으면 집안이 더러워질 것이고, 요리를 하지 않으면 배가 고파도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세탁을 하지 않으면 더러운 옷을 입어야 하고요. 결국 가족들이 자신의 역할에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집은 지저분해지고 가족의 건강마저 해쳐지고 다른 가족들이 너무 많은 역할로 힘들어질 수 있어요. 결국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없어요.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위해 가정에서 우리의 역할에 책임을 다해야겠죠? 그럼 행복한 가정을 위해 나의 역할과 책임을 알고 실천할 준비가 되었나요? 셋업 블로그에 가서 활동지를 다운받아 가정에서 나의 역할을 찾고 책임을 다하기 위한 책임 다짐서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어떤 역할을 맡게 되었는지 셋업 블로그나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